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일어나는 놀라운 효과 다섯 가지. 발바닥에 파스 붙이고 잤더니 일어난 놀라운 효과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일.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정맥과 림프에 이상이 있거나 장시간 서서 일할 경우 다리가 붓게 되는데 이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이. 이 발바닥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어깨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발바닥에 붙인 파스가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딱딱하게 굳었던 어깨의 결림도 완화시켜줍니다. 삼. 불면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은 발바닥에 파스를 일주일 정도 붙이고 주무시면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고 아침에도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파스에 의한 자극이 뇌에 작용해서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효과를 가져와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. 사. 관절염은 무릎 관절이 변형되어 아픈 질환으로 중년이나 특히 여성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또 만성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도 적지 않은데요. 이 같은 무릎 통증 경감에도 발바닥 파스요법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오. 현대인이 고생하는 만성 통증의 대부분은 운동 부족과 자세불량 등으로 근육 균형이 나빠지는데 기인합니다. 이 같은 고통에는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.